오, 엘리베이터도 있고. 야, 미쳤네. 나는 못 가네. 임시로 개방된 그거예요. 11일까지, 4월 11일까지 임시로 개방되어 있습니다. 오, 흔들흔들흔들. 이번 주까지만 오픈한 거라 아마 5월 달에 이제 완전 오픈할 거예요. 와, 겁나 출렁대네. 저 다리를 건너왔어요. 저 다리 건너서 들어온 거예요. 와, 저기 온 거 봐요. 관광차. 저 사람들 줄 쓴 거 봐. 와.
오이. 와. 이건 나도 무섭네. 어우 씨, 어우 씨, 어우, 어우 씨, 이건 나도. 와, 와, 여긴 괜찮은데. 와.
그러니까 거기 영하 20도 하니까.
어. 아, 그치. 카페네. 둘, 찍어야 돼.
어머. 얘네 이렇게 살아? 무서워하지도 않네. 무서워하지도 않네. 응? 신기하네. 이놈의 자식들. 아우, 토끼가 하품해.
그래?
응, 얘 하품했어. 늘 왔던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뭘 볼 게 있나 했는데 이렇게 나이 먹고 와서 보니까 너무 새롭고 많이 또 개발이 됐어요. 이건 없었던 거였던 것 같거든요, 어렸을 때는. 근데 엄청 많이 생겼네요. 공사가 잘 돼. 어이구, 씨. 어이구.
왜 뭐가 있는데 어디에?
벌.
나 또 땅바닥 있는 줄 알았네.
죽겠는데.
어이구, 사장님.
은행이 있네.
아, 이거 요게 이제.
그래, 이렇게 나무가 우거지니까 중간에 위험하다.
잘 안 돼. 아, 햇빛에서 그래, 더운데.
햇빛이니까 좋지.
다 먹을 때 신부리야. 아, 들어가자, 니 반찬.
응. 일로 와.
나 진짜 이래가지고. 나 그래서 얼른 해봐.
난 뜨거운 밥, 뜨거운 물을 여기다 부었어.
신륵사에서 담낭리 섬으로 넘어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차박하고 아침에 한 바퀴 돌고 운동을 하고 그러고 즐겁게 다시 즐겁게 떠나겠습니다. 개가 한 마리가 큰 애가 있는데 되게 순해 보여요. 개가 자꾸 여기 와서 보고 가고 보고 가고 이러네. 와, 이놈의 자식! 야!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야! 이게 뭐야, 이 자식아. 너 신발을 왜 일로 물고 갔어? 어? 너 이게 뭐야? 어? 이 자식이. 와, 이 자식이. 너 이거 뜯으려고 그랬지요? 다 젖었네. 응? 와, 신발을 못 도겠네.
이 자식이 말이야. 어? 너 이게 뭐야? 이걸 왜 가져갔어? 너 이거 왜 가져갔어? 아, 진짜. 야, 너 이놈 새끼. 너 이름 뭐야? 어? 커피가 아니고요. 칡즙. 너무 맛있더라고요. 보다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죠. 동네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. 지금도 여전히 가고 들어오고 그러면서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운동을 많이 하시네요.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운동하러 차까지 끌고 와서 여기다 세워놓고 운동을 하는 거 보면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해가 지려고 하니까 바람도 차지는 것 같고, 추워지네요. <laughs> 바람이 차지니까 추워지는 건 맞겠죠?
그래도 밖에 풍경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와, 오랜만에 친구한테 전화 와갖고 한참을 수다 떨었네. <laughs> 한 시간? 한 시간은 수다 떨은 것 같아요. 오랜만에. 그래. 친구가 최고죠. 벌써 지금 시간이 8시예요. 8시고 나는 아까 밥을 빵으로 먹었고 <laughs> 와, 집이 있는데도 이렇게 나오면 왠지 모르게 짐이 딱 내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조금 일찍 일어나서 여기 한번 산책길 한번 같이 돌아보는 걸로 해요. 안녕. 오, 야, 야, 야. 아침 운동 갑니다. 얘 혼자만 폈네. 혼자만 활짝 폈어. 와, 얘네들은 하나도 안 폈잖아요. 얘네들도 이제 막 조금씩 터트리고 있는데. 와, 저 새 집 엄청 크네. 세 개가 하나로 된 것 같아요. 새 집이 세 개야, 세 개. 오늘 날씨가 흐리려나 봐요. 저 새 집 봐요. 이렇게 새 집이 세 개가 하나 된 것 같아. 정자가 잘 예쁘게 저쪽에도 있고 잘 형성된 것 같아요. 아, 나무에 새집이 <laughs> 엄청 많네. 여기저기 다 올라앉아 있네요. 새집이. 포토존인가? 아, 포토존이네요, 여기가. 위에만, 맞아. 위에만 팔에 <laughs> 위에서부터 펴서 내려오나? 아, 그래도 너무했지 않아요? 머리 있는 것처럼 위에만. 너무 웃겨. 봐봐, 다른 애들은 다 옆이고 뭐 다 이렇게 같이 나잖아요. 근데 쟤는 머리만 났어, 위에만. <gasps> 벌써 한 바퀴 다 돌았네요.
이제 들어가서 정리하고 차 정리하고 빵 남은 거 좀 먹고 그리고 천천히 출발하겠습니다. 같이 여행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